원래는 트러블 메이커 한다는 것 자체를 반대했어요.
했으니까 이거 하면 돼요, 그냥.
형종이가 먼저 자기는 남자 역할을 하겠다. 그렇게 먼저 통보를 저한테 해놔가지고 저는 내가 여자냐 이런 식으로 된 거예요.
아,
아, 터졌어요.
아, 아, 딴, 딴, 돌아서, 아, 한 다음에, 원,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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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더, 더, 아, 더, 더, 그렇지!
첫날 연습하고 다음날 다 아리백이었어요. 그러니까 이게 남자 춤만 추다 보니까 이게 그쪽 근육만 발달이 했는데 여자 춤에는 막 허리 뭐 웨이브 같은 거 막 이상하게 골반 뒤로 빼고 이게 골반이 다음날 너무 아픈 거예요. 제가 다음날 걷지 못할 정도로.
차. 아. 그때 선생님가
그냥 배우고 싶지 않았어요. <laughs>
이때 여기 성렬 골반을 잡는 거야. 또, 오, 한 다음에 one, two에서 two, two, 이렇게. 하고
솔직히 제가 때리고 싶었어요. <laughs>
이렇게 같이 약간 되게 이렇게 맞닿는 거.
살이 서울에서 서로 살이 맞닿는 부분은요.
네, 살이 맞닿는 거를 좀 많이.
거기는 좀 살살하고 나중에 우리 공연 때 가서 하자.
네. 네, 공연 감사.
돌려주는 거야.
아, 이게
흔들어. 그치? 잘했다. 그렇게.
이게 뭐예요? 딱 조건을 걸었어요, 제가. 할 거면 진짜 파격적으로 한다. 난 무조건 하이힐 구두를 신어야 되고 이만한 짧은 원피스에 나시 또 야하게 해달라. 가발까지 써게 해달라. 빨간 립스틱 안 바르면 안 한다. 이렇게 먼저 통보를 내렸어요, 제가.
다 보여주자 나를. 마지막에 너 나랑 뽀뽀하는 거다 하니까 갑자기 얘가 에? 뽀뽀 안 한다 안 한다 이렇게 하니까 또 형제가 또 하고 싶은가 봐요. 또 <laughs> 진하게는 아니죠. 그래서 그냥 뽀뽀만 입술만 갖다 댈 거야. 그러니까 알았어요. 마지막에 너 나랑 뽀뽀하는 거다 하니까 갑자기 얘가 에? 뽀뽀 안 한다 안 한다.